안녕하세요. 영블리의 영어 블로그입니다. 영어 공부하기 좋은 팝송 125번 곡은 시카고가 부르는 Love Me Tomorrow입니다. Love Me Tomorrow. 어, 내일 나를 사랑해 주세요. 네, Love Me Tomorrow. 자, 가사의 길이가 어, 조금 길어 보이긴 해요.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자, 근데 마지막 페이지는 뭐다 반복이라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첫 번째 페이지, 두 번째 페이지만 조금 신경 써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페이지, She said, It's a lovely here tonight부터 Can't you see I need you much more than yesterday까지 들어보시겠습니다. you said i need you 까지 들어보셨죠? 네, 자 한번 가사 보도록 하겠습니다. She said, 어, 그녀가 말했어요. It's lonely here tonight. 어, 오늘 밤 이곳은 외로워요. 네, she's always sad. 그녀는 항상 슬픕니다. When she's alone, 혼자 있을 때요. She said, 그녀가 말했어요. I need you here tonight. 나는 당신이 이곳에서 오늘 밤 필요해요. 아, 당신이 오늘 필요합니다. I couldn't wait. 아, 죄송해요. She couldn't wait. 그녀는 couldn't wait. 기다릴 수 없었어요. Until I get home. 내가 집에 어, 도착할 때까지 기다릴 수 없었어요. She loves me. 그녀는 나를 사랑합니다. And, 그리고, that's all. 그게 All 모든 것 이에요. I need to know 내가 알아야 하는 모든 것 입니다. 즉, 난 그것만 알면 돼요. 이거죠. She's part of my life. She's part of my life. 그렇죠. 그녀는 내 인생의 part 부부, 일부분입니다. Just a part. 자, 일부분이죠. I won't. Let go. 그렇죠. Won't 발음 음잘 들어보시면 좋고요. 뭐뭐 하지 않을 것이다. Will not의 추격형이죠. 내가 보내지 않을 apart 한 부분입니다. Then she said, 어, 그리고 나서 그녀가 말했어요. Love me tomorrow. 내일은 나를 사랑해 주세요. Won't you please promise me? 어, 당신 나에게 약속해 주지 않으시겠어요? 이렇게 한 거죠. Love me tomorrow, like today. 오늘처럼 내일도 사랑해 주세요. Love me tomorrow, hurry back. 내일은 사랑해 주세요. 얼른 돌아오세요. Can't you see? 당신은 안 보이나요? 또는 모르시겠어요? 이거죠. I need you. 제가 당신을 필요로 한다는 걸 much more. 훨씬 더 많이. Then yesterday, 어제보다 당신을 훨씬 더 많이 필요로 한다는 거 모르시겠어요? 라고 했습니다. 자 다음 부분입니다. You know it's always cold at night부터 네 아까랑 반복되는 부분 Can't you see I need you more than any words can say 마지막이 조금 다르네요. 여기까지 들어보실까요? thank you 까지 들어보셨습니다. 네, 뒷부분은 계속 반복이 되는데요. 자, 보겠습니다. You know, 당신도 아시잖아요. It's always cold at night. 밤에는 항상 춥다는 걸. It's always lonely. 항상 외로워요. Until dawn. 네, 해가 뜰 때까지는 말이죠. And though. 자, 그리고 비록. It's not what we both. want. 우리 둘이 원하는 건 아니지만요. Knowing she's there. 그녀가 there. 그곳에 있다는 걸 knowing. 알면 또는 알고 또는 알때다 됩니다. I'll carry on. 나는 계속해서 갈 거예요. 그녀가 거기 있다는 걸 알고요. Because 왜냐하면 she loves me. 그녀가 나를 사랑하기 때문이죠. And 그리고 that's all I need to know. 그것이 내가 알아야만 하는 모든 것입니다. 또는 "저는 그것만 알면 돼요." 네. She's part of my life. 그녀는 제 인생의 일부입니다. Just a part. I won't let go. 제가 절대 보내지 않는 일부분이죠. Then she said. 그리고 나서 그녀가 말했어요. Love me tomorrow. 나를 내일 사랑해 주세요. Won't you please promise me? 나에게 약속해 주지 않으시겠어요? Love me tomorrow, like today. 오늘처럼 내일도 사랑해 주세요. Love me tomorrow, 내일 사랑해 주세요. Hurry back. 아, 얼른 서둘러 돌아오세요. Can't you see? 당신 모르시겠어요? I need you. 제가 당신을 필요로 한다는 걸요. More than any words can say. 어떠한 말이 할수 있는 것보다. But, 그렇죠. 아까는 이 부분이 much more than yesterday 였었나요? 잠깐 볼까요? 그러네요. much more than yesterday. 그런데 여기서는 more than any words can say. 그렇죠. 어떠한 말이 can say 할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이. 뭐 말로는 어, 표현이 안 된다 이거겠죠. 당신을 사랑한다는 거 모르시겠어요? 라고 했습니다. 자, 뒷부분은 같아서 노래가 조금 길어져서 여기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 공부하기 좋은 팝송 125번 곡, 1982년 곡이라고 하는데요. 시카고가 부르는 "Love Me Tomorrow" 함께 살펴봤습니다. 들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